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명랑한 사회쌤 명쌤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소단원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제목이 일제의 침략과 광복을 위한 노력이라고 나와 있죠. 한국 사람들이 아픈 역사이지만 모두 알고 있는 내용. 우리나라가 일제 강점기가 있었다는 거 알고 있죠? 식민지 시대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보통은 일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기 일본을 일제라고 좀 특이하게 부르곤 해요. 요거는 일본 제국의 줄임말이에요. 자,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고 결국엔 강제로 점령했던 요 시기에 국제적으로 나타났던 모습 중에 하나가 제국주의라는 겁니다. 말이 어렵지만 잘 알아두면 좋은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 제국주의라고 하는 게 강대국이 약소국을 침략해서 점령하고 지배하는 그런 모습을 가리켜요. 강대국이 약소국을 침략해서 점령하고 지배한다고? 그럼 작았던 강대국의 영토가 점점 늘어나서 제국이 되는 거예요. 자국을 제국으로 만들기 위한 침략 활동들을 제국주의라고 말을 해요. 일본도 이 시기 제국주의 강대국의 하나였던 거예요. 그러한 모습을 담아서 요 시기 일본은 일제라고 좀 특이하게 부르는 겁니다. 당연히 일제가 우리나라를 막 침략해 가면서 결과적으로 우리나라는 식민지가 되는 그런 아픔을 겪죠. 그 시기 우리 조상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프다고 해서 울면서 참고 있는 게 아니죠. 열심히 맞서 싸웠던 그 노력의 모습까지 살펴보게 될 거예요. 자, 먼저 살펴볼 일제의 침략은요. 1895년 을미년에 일어난 을미사변이라는 사건입니다. 자, 청일전쟁에서 일제가 승리를 했어요. 당연히 조선의 정치에 더 깊이 간섭을 했죠. 그때 조선의 왕이었던 고종과 부인, 국모라고도 우리가 말을 하겠죠. 명성황후는요, 러시아 세력을 끌어들여서 외교적인 노력을 바탕으로 일본의 간섭을 막으려고 했어요. 그러자 일제가 뭐야, 우리가 청일전쟁에서 이긴 후에 조선을 마구마구 간섭해도 될 줄 알았더니 러시아와의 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 안에서 일본의 입지를 줄여놓은 거잖아요. 안 되겠다. 조선의 이러한 친러 정책을 중단시켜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나라의 국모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을미사변이라는 일을 저지르게 된 겁니다. 일본이 경복궁 안까지 침입해서요, 명성황후를 죽이고 시신을 불태우는 만행을 저질렀던 거예요.
이렇게 안타깝게 일어난 사건을 을미사변이라고 칭합니다. 고종은요, 을미사변 직후에 자신의 안전, 일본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이 모습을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좀 거처를 옮겼다라고 해서 아관파천이라고 불러요. 한 1년여간 고종이 우리나라 궁궐에 계시지 않고요, 러시아 공사관에 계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자, 조선에서 일본의 입지는 줄어들었겠지만 새로운 외세, 러시아의 영향력이 커지는 또 다른 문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나라가 자주성이 훼손되었던 시기에 우리나라를 자주 독립국가로 세우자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요, 독립협회라는 단체가 만들어져요. 자, 독립협회가 만들어졌던 그 시기 서양 여러 나라들의 간섭이 심해졌어요. 우리나라 왕이 우리나라 궁궐에 있지 않으시고 외국 공사관에 머문다라는 소문이 퍼졌으니까 자주성이 훼손된 그런 틈을 타고서 여러 강대국들이 우리나라를 더욱더 심하게 간섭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선 정부 또한 조선이 자주국임을 알리고 백성들을 단결시킬 그런 필요를 느끼고 있을 때 이제 서재필을 중심으로 한 사람들이 독립협회라는 단체를 만들게 돼요. 일단 독립협회가 만들어지기 한 석 달 전쯤 독립신문이라는 것부터 창간을 했거든요. 이 독립신문이라는 게 서재필이 자, 이러한 좀 필요성을 알고 있었던 정부의 지원을 바탕으로 창간해서 나라 안팎의 소식을 백성들에게 알리고 자주 독립을 강조했던 그런 신문이 창간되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요, 자주 독립의식을 고취시키고 청의 사신을 맞이하던 영은문을 헐고 그 자리에 독립문이라는 걸 세우게 됩니다. 자, 원래 이제 지금 지하철 3호선 타고 가다 보면 독립문 역이 있어요. 그 독립문 역에서 하차하면 독립문 실제로 볼 수 있거든요. 독립문 앞에 기둥만 두 개 나란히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요. 원래는 영은문이라고 해서 청의 사신을 맞이했던 그런 문이 있어요. 청의 사신을 맞이하는 영은문은 청에 사대하는 자주적이지 못한 그런 모습을 상징하는 그런 문이기 때문에 헐고 바로 그 뒤쪽에 우리나라의 독립성을 알리기 위한 독립문을 세우면서 자주 독립의식 고취시켰던 거죠. 자, 누구나 나란 일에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만민공동회라는 집회를 개최하기도 합니다. 이 만민공동회는 이름 그대로 만 백성이 공동으로 모여서 우리나라에 나아갈 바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했던 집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모습을요, 우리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정부가 자주독립의식 고취시켜야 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서재필 독립신문 창간에서 여러 소식을 알렸고 자주 독립의식을 높이기 위한 언론활동을 했죠. 독립협회를 설립해서 독립문도 세우고 만민공동회 집회 열어서 백성들 스스로가 나라에 나아갈 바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그런 활동을 벌였어요. 자, 그 시기에 이제 고종께서 우리나라 궁으로 돌아오십니다. 나라 이름을 대한제국으로 바꿔요. 자, 고종은 을미사변으로 러시아 공사관에 머문 지 1년여 만에 우리나라의 궁궐 경운궁, 오늘날은 덕수궁이라고 더 많이 불리는 이곳으로 돌아오십니다. 고종은 환구단에서요, 황제로 즉위하는 즉위식을 올렸고요. 나라의 이름을 커다란 황제의 국가 대한제국으로 선포합니다. 왜 고종이 환구단에서 황제 즉위식을 한 걸까? 그 의미는 무엇일까? 아래 나와 있는 걸 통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환구단이라는 곳은요, 황제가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자 둥글게 쌓은 단을 가리켜요. 자, 그런데 이전까지만 해도요, 중국의 황제만 환구단에 제사를 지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우리나라는 황제라는 호칭을 쓰지 못할 뿐만 아니라 왕의 나라이다 보니까 절대 하늘의 제사를 드릴 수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고종이 아니다. 나도 대한제국의 황제로서 이제부터는 중국과 대등한 나라이다. 중국과의 4대 관계 청산하겠다. 우리나라가 자주 독립국임을 알리겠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환구단에 황제 즉위식 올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단순히 황제라는 호칭을 쓴 게 아니라 중국과 대등한 관계임을 보이기 위함이었구나. 우리나라가 자주 독립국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 한 거구나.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었다는 걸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한제국 시기에 다양하게 우리나라를 변화시키는 근대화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자, 여러 근대 시설을 마련하면서 공장, 회사 같은 거 세웠고요. 외국에 유학생 보내서요, 기술도 습득하고 여러 학교를 세워서 인재를 양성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한제국이 근대화된 사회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 이익을 얻으려는 서양 세력의 간섭, 우리나라를 빼앗으려는 일제의 방해를 바탕으로 해서요, 우리나라가 완벽한 자주 독립국가로 세워지지는 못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시기 이제 근대화된 서울거리의 모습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도로가 예전보다 넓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막 전봇대가 세워져 있는 모습 보이죠? 이제 전선이 연결되어서 여러 곳에 전기가 통하는 그런 변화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것과 관련지어서 전차가 또 서울 한복판을 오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전차 보이죠? 좀 더 확대된 모습이 바로 이거예요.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그런 이제 교통수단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기도 했고요. 전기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밤에도 전등을 켤 수 있기도 했고요. 도로가 깨끗해지면서 좀 더 위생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변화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1905년 을사년입니다. 일제가 다시금 강압적으로 우리나라 왕인 고종이 끝까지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을사 늑약이라는 걸 체결합니다. 그게 어떠한 것인지 알아볼게요. 자, 대한제국은 서양의 여러 나라들과 외교 활동을 하면서 자주권을 지키기 위해 노력을 했어요. 근데 안타깝게 이제 일본이 러시아와 전쟁을 치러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그렸을 경우에 청, 그리고 바다 건너 일본, 그리고 위쪽엔 러시아라는 나라도 있었어요. 자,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청을 제치고 우리나라에 대한 간섭을 강화시켰죠. 그 시기에 조선 정부는 러시아와 좀 더 친하게 지내는 정책을 펴면서 일본을 견제하려고 했어요. 자, 그러자면 을미사변이 일어나게 됐고요. 다시 아관파천 등을 통해서 일제의 간섭을 줄이고 좀 더 자주 국가로 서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죠. 그리고 다시 대한제국으로 나라 이름을 바꿔서 근대화를 추진하면서 나라 힘을 강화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일본이 이 땅을 독점적으로 지배하기 위해서는 이 러시아도 제쳐야 돼 라고 생각해서 결국엔 전쟁을 일으켜서 제쳐요. 주변에 이제 우리나라를 간섭하고 우리나라를 침략할 수 있는 유일하게 남아있는 세력이 일본이 된 거죠. 그래서 러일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일제 같은 경우 이제 거침없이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그런 일을 벌여요. 그 과정에서 체결했던 조약이 을사늑약이 되는 겁니다. 자, 일제의 특사로 대한제국에 온 이토 히로부미가 궁궐을 포위하고 고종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앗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합니다. 을사늑약이 무효임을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고종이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어요. 1907년에 만국평화회의라는 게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렸는데요. 특사 3인을 파견해서 국제사회에 이 늑약이 부당한 것을 알리도록 여러 가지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였지만 안타깝게 성과를 내지 못한 채 일제가 고종을 강제로 물러나게 하는 그러한 침략을 더욱 거세게 하기도 합니다. 그런 이후에 우리나라를 지켜줄 군대마저도 해산을 시켜요. 자, 과정을 다시 한번 볼게요. 러일 전쟁에서 일본이 이겼어요. 거침없이 우리나라를 침략합니다. 그러면서 을사 늑약 체결, 외교권 빼앗았어요. 부당하다라고 하면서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였던 고종을 강제로 쫓아냅니다. 그 이후에 우리나라를 지킬 군대마저 해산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을사늑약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면요. 일본 정부는 한국의 외교에 관한 모든 사무를 지휘 감독한다. 외교권 빼앗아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은 일본 정부를 거치지 않고서는 외국과의 조약을 절대로 맺을 수 없다. 외교권 박탈 관련된 내용이 담겨져 있죠.
자, 이 시기 얼마나 우리 민족이 처참한 심정이었겠습니까? 민영환이라는 분은요, 유서를 남겨두고 자결을 하기도 했어요. 오호, 나라의 치욕과 백성의 욕됨이 이에 이르렀으니 나는 죽음으로써 황제의 은혜에 보답하고 우리 동포 형제에게 사죄하려 하노라. 이런 유서 남겨놓고 자결하는 그런 사람도 나타날 정도였습니다. 자, 이제 일제가 우리나라를 막 침략해오는 그런 모습 봤어요. 이에 맞서서 정말 온몸으로 일본에 맞선 싸움을 벌였던 항일 의병운동을 보도록 할게요. 일본에 맞서서 의롭게 싸웠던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가장 먼저는요, 을미사변이 일어났을 때, 그리고 을미사변 직후에 상투를 자르도록 하는 단발령이라는 정책이 시행되기도 했어요. 요 두 가지를 까닭으로 해서요, 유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항일 의병운동이 일어납니다. 이 유생이 유학을 열심히 공부했던 양반들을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유학에서는 충이라는 걸 중시합니다. 효라는 걸 또한 중시해요. 단발이라고 하는 건 효에 어긋나는 행동이고요. 을미사변이라고 하는 건 나라의 국모가 시해당한 사건이기 때문에 충을 배운 자로서는 참으면 안 되는 그러한 일인 거죠. 이런 게 이제 합쳐져서 지방 유생층을 중심으로 항일 의병운동이 일어났고요. 단발령이 취소되고 고종께서 아관파천하신 이후에 해산 명령을 내리자 이런 항일 의병운동이 스스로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일어났던 항일 의병운동은요, 을사늑약 강제로 체결됐을 때 참을 수 없죠. 그래서 전국 각 지역에서 의병운동이 다시금 일어나게 됩니다. 을사늑약의 폐기 요구하면서요, 더욱더 격렬하게 무장투쟁을 전개했어요. 농민들도요, 이 시기에 적극적으로 항일 의병운동에 참여하면서 신돌석과 같은 평민 출신의 의병장이 등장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항일 의병운동이 어느 시기에 거세게 일어났냐면요, 고종이 강제로 쫓겨나셨죠. 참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맞서 싸워야죠. 이렇게 고종이 강제로 쫓겨나시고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되었을 때 이 두 가지를 까닭으로 해서 다시금 전국 각지에서 항일 의병운동이 한층 더 강하게 전개됩니다. 이 시기에 이제 해산당한 군인들이 항일 의병운동에 동참하면서요, 이 시기에 나타났던 항일 의병운동은요, 거의 수준이 전쟁 수준으로까지 전투력, 조직력 강화의 모습을 나타냈다라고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항일 의병운동이 거세게 일어나자 일제가 대대적으로 이제 탄압을 해요. 그래서 많은 의병들이 다치고 죽고 안타깝게 탄압을 많이 당했죠. 그리고 살아남은 의병들은요, 더 이상 국내에서 활동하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판단해서요, 해외로 이주합니다. 아주 멀리까지는 안 가고요. 만주, 연해주로 이동해서 이후 항일 투쟁을 이어가기도 합니다. 자, 우리 이제 항일 의병운동 관련해서 좀 주요 인물 2명 정도를 볼 텐데요. 왜 을사늑약 체결되었을 때 그때 활약했던 평민 출신의 의병장 신돌석이라는 분입니다. 자, 평민 출신이었어요. 그렇지만 싸움을 잘 이끌기도 하고 잘 하기도 했기 때문에 장이 됩니다. 자, 강원도, 경상도, 충청도를 중심으로 일본인이 살던 집을 집중적으로 부수고 관아를 습격, 일본군을 무찔렀어요. 자, 그다음에 이런 신돌석 같은 경우는 태백산 호랑이라는 별명을 갖기도 했대요. 다음은 여성 의병입니다. 보통 이제 의병이라 그러면 남성들만 머릿속에 떠올리곤 하는데 아니라는 거죠. 여성으로서 의병 활동을 했던 윤희순이라는 분인데요. 자, 의병가 8편이나 만들어서 여성 청년에게 나라사랑 정신을 일깨워주기도 했어요. 경고문을 4편 지어서 의병과 싸우던 관군, 의병을 밀고 했던 그런 사람들과 일본군에게 경고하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요. 이번 시간 일제 침략 모습과 더불어서 이에 맞서서 온몸으로 싸웠던 항일 의병운동까지 살펴봤는데요. 퀴즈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누구나 나란 일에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었던 만민공동회를 개최한 단체입니다. 만민공동회, 독립협회에서 열었던 집회 같은 걸 가리키는 거죠. 자, 러시아 공사관에서 우리나라 궁으로 돌아온 고종께서는 환구단에서 황제로 즉위했으며 나라의 이름을 대한제국으로 바꾸어 선포했죠. 자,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일제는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했습니다. 자, 퀴즈 다 풀어봤네요. 이번 시간에도요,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